안녕하세요. 대단한 부동산 꼰대들의 권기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첫째 주 아파트 가격의 상승이 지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전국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이 되고 있는데 특히 인천과 경기도 지역의 아파트 가격 상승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와 또 이 서울에 있는 아파트 가격은 어떤 이유에 의해서 어떤 지역이 자치구별로 어떤 이유에 어떤 동이 가격이 오를 수 있는지 오르고 있는지를 알아보고요. 또 인천 지역의 네 개 구, 계양구라든지 해서 그 구별로 어떤 이유와 원인에 의해서 가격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경기도의 시별로 무슨 지역은 어떤 호재, 각각 시별로 어떤 호재가 이어지는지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어, 이 미친 전세값의 현타온 이공삼공, 현재 이공삼공 세대에서 전세가격, 아파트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전세 가격도 굉장히 높아지고 그에 따라서 전세 대출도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전세 가격이 상승하다 보니까 어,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오도 가도 못하고 있는 현재 상황과 그 다음에 수도권 전세 가격이 벌써 지금 구월인데도 불구하고 작년 일 년 내에 전세 가격 상승을 추월했다고 하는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면서 원인과 이유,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과 같이 해결 방안에까지 고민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인데요. 금리 올랐는데 왜 안 떨어지나 아파트 왜? 자, 이유는 한번 보게 되면은요. 일단은 그림에서 보게 되면은 노란색 같은 경우는 보합세입니다. 보합세. 그 다음에 진한 빨간색일수록 상승률이 두드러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상하게 궁금한 게 이 서울 같은 경우가 보합세를 이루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먼저 가격이 많이 올라버린 거예요. 그래서 먼저 가격이 많이 높아졌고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이 높으니까 이 수요들이 수도권 지역으로 빠져나가게 되면서 수요가 현재 경기도와 인천 지역에 있던 수요들도 많은 데다가 서울에서 유입되는 수요들이 집중이 되다 보니까 인천 지역과 경기도 지역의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두드러지게 되고, 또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아파트들이 모여 있고, 게다가 육억 이하, 구억 이하의 아파트에 대한 대출이 완화가 되면서 구억 이하의 아파트들이 많이 모여있고, 입지가 좋으면서 주거 환경이 좋은 아파트들이면서 구억 이하의 아파트들이 있는 곳을 대출을 이용해서 실수요자들 위주로 해서 수요가 집중이 되고 있고, 이런 상황이 가속, 가속되다 보니까 이제 아파트 가격의 상승률이 서울보다 경기도와 인천 지역의 가격 상승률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거로 판단이 되는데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지자체, 자치구별로 어떤 이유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어느 동이 가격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주도하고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게 되면은, 서울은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서 시세를 이끌고 있다라고 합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새로 취임한 시장님께서 재개발을 먼저, 재개발에 대한 개발 계획을 박차를 가하고 있고 속도를 내고 있고, 또 매년 스물다섯 곳 이상의 개발구역을 신규로 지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오히려 이제 자금 인력이 작은 분들은 재개발 쪽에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고, 게다가 역세권 개발도 이제 활발하게 진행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도가 훨씬 더 높은데, 이 재개발 투자보다 자금력이 조금 더 풍족하신 분, 풍부하신 분들은 결국은 아파트를 투자하게 되겠고, 이 아파트 중에서 노후 아파트가 신규 아파트로 바뀌는 재건축 아파트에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취임하면서 재건축에 대한 규제도 완화하겠다라고 했지만 첫 출발을 좀 잘못하다 보니까 후순위로 좀 밀리고 있지만 내년 정도 되면은 재건축에 대한 완화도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해서 기대감에 의해서 발빠르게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자, 노원구 같은 경우는 상계동, 월계동, 그래서 상계주공 아파트와 월계주공 아파트, 재건축 아파트 중심으로 하는데, 상계동 같은 경우는 노원역하고요, 그 다음에 창동역하고, 그 다음에 광운대역, 이 지역이 결과적으로는 GTX 호재로 인해서 GTX 호재와 재건축 호재가 더불어서 이제 재건축 이제 호재로 가격을 상승을 주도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 상대적으로 이 노원구의 노원역이나 창동역보다는 광운대역이나 월계역 주변에 있는 월계주공 아파트의 가격적인 부분이 상대적으로 메리트가 있어, 있다 보니까 어 이제 가격이 이미 많이 높아져 있는 어 노원역이나 창동역 주변보다는 광운대역 주변 지역으로 투자가 집중이 되고, 특히나 월계주공 아파트 쪽으로 수요가 좀 더 집중이 되는, 가격이 보다 저렴한 아파트 중에서 재건축이 진행되고 있는 아파트에 수요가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산구 같은 경우는 원효로에 있는 아파트, 용문동에 있는 아파트, 이촌동에 있는 아파트인데, 특히나 이촌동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수직증축 리모델링이 진행되고 있죠. 특히 이제 이촌동, 동부 이촌동에 있는 아파트, 코오롱 아파트와 강촌 아파트가 두 아파트가 하나는 팔백여 세대, 하나는 천여 세대 중에서 합쳐서 한 천팔백여 세대 정도 되는 규모로 리, 통합 리모델링이 진행되고 있다 보니까 이 지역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한 개 단지지만 이천 세대가 넘는 어, 한가람 같은 경우도 당연히 일 순위 관심 지역에 해당이 되고요. 이에 비해서 서부 이촌동에 있는 아파트, 한강변에 있는 대림이나 성원 아파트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동부 이촌동의 아파트에 비해서 가격 상승, 가격 차이가 좀 더 좀 많이 났었는데, 한 일억 이상 났었는데, 요즘은 서부 이촌동에 있는 아파트도 가격이 많이 쫓아왔고, 실투자금을 비교를 하게 되면은 어, 동부이촌동의 아파트는 한 십억 정도의 갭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반면에 서부이촌동은 십억에서 십일억 정도의 갭으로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같은 자금을 갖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동부이촌동이 같은 금액으로 주거 환경이나 주거 인프라나 여러 가지 규모 면에서 훨씬 더 좋고, 또 지금 현재 어, 뉴스의 중심에 서 있는 코오롱과 강촌 아파트가 어, 이 가격을 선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보니까 주요 대상 지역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포구 같은 경우는 신공덕 일대와 신수역, 신수동 일대가 오르는데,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최근에 마포 태영 아파트가 리모델링이 추진이 되는데 가장 특이하게 최초로 이 오백육십팔 세대 정도의 서울시가 보유하고 있는 임대 아파트가 있는데요. 이 태영 아파트 리모델링에 서울시가 시행사로 참여하는 게 아니라 조합원 자격으로 참여하는 최초의 사례가 나오게 되면서 뉴스, 부동산 뉴스에서 이제 부각이 되는 그런 뉴스로 떠올랐죠. 그래서 이 신공덕 일대에 신공덕 래미안 일 차, 이 차, 삼 차라든지 또 도화, 현대, 도원, 삼성이라든지 그다음에 또 마포 삼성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공덕역 주변에 있는 노후 아파트들 중심으로 해서 리모델링에 대한 호재로 인해서 동반해서 가격이 상승하고 있고요. 이 아파트들 같은 경우 향후에 용산에 대한 영향도 받고 여의도의 영향을 받다 보니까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굉장히 투자성이 높은 지역으로 일 순위 지역으로 꼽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한 칠억 정도의 여유 자금을 갖고 투자할 수 있는 곳이 이 마포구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기회를 또 놓치고 나서 가격이 더 오르고 나면은 칠억 정도 갖고도 투자할 수 없는 지역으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내 여건이 되신다면은 기회를 잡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송파구 강남 삼 구의 대표적인 곳이고, 신천과 잠실, 잠실주공 오 단지와 장미 아파트, 크로바 아파트, 특히나 최근에 크로바 아파트가 이제 재건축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 뉴스가 나왔었죠. 자, 강남구, 서초구 같은 경우는 도곡, 개포동, 잠원, 서초동 말할 필요가 없는 지역이고 재건축 밀집 단지니까 이런 지역은 당연히 가격 상승이 이루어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금천구가 특이하게 독산동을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금천구의 호재는 신안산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안산선 주변 지역에 특히나 노후되어 있는 어, 아파트들을 중심으로 해서 재건축가 되면서 그동안에 굉장히 불편했던 어, 교통 여건이 개선되는 기대감에 의해서 가격 상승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경기도를 한번 보도록. 자, 경기도 인천 지역은 뭐니 뭐니 해도 교통 호재가 가격 상승을 밀어올리고 있는 주요 원인일 수밖에는 없죠. 인천 지역에서 연수구 같은 경우는 교통호재. 자, 이 교통호재는 결과적으로 GTX B 노선이죠. B 노선 같은 경우는 인천 시청역하고 그 다음에 부평역이죠. 예, 부평역 쪽에 들어서게 되는 이 두 가지의 호재에 의해서 이 주변에 특히나 인천시청역 주변 같은 경우는 노후 아파트 재건축 연한을 충족한 재건축 아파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투자금도 한 삼, 사억 정도 이상 갖고도 삼, 사억 정도 갖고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작은 자본을 갖고 아파트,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투자하기 어려운 분들은 서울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나 오피스텔을 투자하는 경우 빼고 아파트를 꼭 투자하고 싶다, 재건축이 돼서 새 아파트가 되고 싶은 거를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GTX 호재가 있는 인천시청역 주변 지역에 있는 재건축 호재, 재건축 연한을 채운 팔십칠 년도, 팔십팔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들이 있거든요. 단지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 뭐 팔백에서 천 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다 보니까 상당히 좋은 호재를 갖고 있고, 재건축이 됐을 때 지금 현재 재건축 GTX 역이 개통되는 예상되는 지역의 호-, 아파트, 신규 아파트 가격이 십삼억에서 십오억대를 호가하고 있는 걸 본다면 지금 현재 가격대가 그렇게 높은 가격으로 판단되진 않기 때문에 좋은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계양구, 부평구, 서구 같은 경우는 주거 환경이 좋고 교육 여건이 좋은, 이거는 이제 거의 실수요자들이 접근하는 그런 요건들을 갖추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일, 청천동, 산곡동 일대는 중저가, 그 다음에 역세권 위주의 단지로, 이 지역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호재에서는 좀 밀리지만은 주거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고 가격대가 굉장히 호재에서 조금은 벗어나 있다 보니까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해서 실수요자들이 지금 현재 내 주택을 사지 않으면은 살 수 없다라는 생각에 조바심이 나 있고 불안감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중저가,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한 아파트 쪽으로 수요가 집중이 되면서 아파트 가격을 밀어올리고 있다. 또 이런 추세가 당분간은 굉장히 유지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죠. 자, 경기도는 호재보다 교통호재 중에서도 저가 아파트 쪽으로 몰렸다. 왜? 교통호재가 있는 지역들은 뭐 이미 가격이 정도 서울과 연동을 해서 가격이 이미 먼저 선반영돼서 높은 가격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대출이라든지 금융 어떤 그런 자금 여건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는 이미 많이 올라 있는 교통호재 중심보다는 저가 아파트 쪽으로 수요가 몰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성 같은 경우는 교통과 공공택지 개발 호재로 인해서, 그 다음에 안성 같은 경우는 교통호재, 그 다음에 오산, 그 다음에 평택, 평택 같은 경우는 신축 위주죠. 왜냐하면은 평택 같은 경우는 고덕 신도시의 가격이 이제 그 지역의 가격을 선도하고 있기 때문에 고덕 신도시의 아파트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거나 입지 여건이 좋은데 이 정도 가격이면 싸다 싶은 지역들로 수요가 몰리는 거다. 자, 의왕시가 요즘에 핫하게 떠오르고 있죠. 특히 의왕역에 이 GTX C 노선에서 어, 신설역이 된다 그랬다 탈락했다가 또 최근에 택지 개발이 택지지구로 개발이 되고 그 의왕역 주변이 택지 개발에서 대, 대규모의 신규 아파트 단지가 공급된다는 계획이 발표가 되면서 이 GTX C 노선을 다시 검토하겠다. 다시 탈락시켰다가 다시 검토한다는 얘기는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여기가 GTX 신설역이 들어선다라고 시장에서 평가를 하고, 저도 가능성이 좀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규 택지와 GTX C 노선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그런 호재에 의해서 기대감이 상승을 하고 있다. 이래서 서울과 수도권, 인천 지역의 지역별로의 어떤 호재에 의해서 가격 상승이 되는지를 좀 알아봤고, 이번 두 번째는 시장에서 큰 화두가 되고 있는 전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들어보니까 마음이 아픕니다. 미친 전세값에 현타 온 이공삼공 세대, 물론 이공삼공 세대만 현타가 왔겠습니까만은 이공삼공 세대가 자금력이 상대적으로 어, 사공, 오공, 육공 세대보다 부족하다 보니까 전세에 살고 있는 비중 자체가 높을 수밖에는 없고, 그래서 전세라도 해서 주거환경 좋고 자녀 교육하기 좋고 직장 다니기 좋은 곳에 내 집을 좀 안전하게 마련해 보려고 거주를 해 보려고 전세 집을 찾는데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어 이제 전세 가격이, 가격이 많이 올랐죠. 자, 수도권 전세값 벌써 일 년 상승폭을 추월했다. 그러니까 작년에 일 년 동안 오르는 상승폭을 구월밖에 안 됐는데 아직도 한 삼, 사 개월이 남았는데 이 상승폭이 추월해버린 거죠. 보게 되면은 전세 가격의 흐름 이렇게 보면은 서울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 전세가율 변동률이니까 이것도 상승을 한 거예요. 작년에는 이만큼 상승했는데 그 하락을 한 게 아니라 상승폭이 줄어든 거죠. 상승폭이. 그러니까 상승을 했는데 작년보다 덜 상승했는데 왜 이러냐? 이미 높아진 거야. 이미 많이 높아져서 더 이상 올라가기가 어려울 정도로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전세 세입자들이, 세입자들이 부담하기에는 거의 한계치에 와닿을 정도로 부담스러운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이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전세를 충당, 전세 보증금을 충당하는데 이게 금리도 오른대죠. 그 다음에 전세 가격도 올랐죠. 그 다음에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규제도 한다고 하니까 이게 올라갈 수 있는 동력이 약간은 수그러든 그런 개념이라고 보고, 그래서 높은 서울의 전세를 얻지 못하고 수도권 지역으로 수요가 이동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경기도 지역의 작년 상승률보다 올해 상승률이 더 높고, 특히 인천 지역의 상승률은 두드러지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 그러니까 작년에는 육 퍼센트 올랐는데 올해는 그거의 두 배 정도 되는 십이 퍼센트가 오른 상황이 된 거죠. 벌써 작년 한 해의 상승폭을 넘어섰다. 이런 가운데 금융당국은 전세 대출 규제까지 있어 저 전세 보증금 마련이 필요한 수요자들은 벌써 발을 동동 구르고 있다. 현타, 현실을 자각하는 타임.
그러니까 현재 자기가 처한 상황을 깨닫게 되는 시간, 그러니까 현실의 벽, 차가운 현실의 벽을 느끼고 있고, 그에 따라서 오도 가도 못하는 동동거리는 상황이 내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수도권 아파트 전세가격 폭등은 이것도 아파트의 아까 가격 상승률과 더불어서 경기도와 인천이 이끌고 있어요. 이게 서울보다 인천, 경기도가 아파트 가격이 좀 낮다 보니까 수요에 밀려서 수요가 집중이 되다 보니까 이게 매매 가격도 경기도와 인천이 상승률이 높고, 전세 가격도 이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는 서울이 올랐고 이 차적으로는 경기도와 인천 지역의 가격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거다. 그러니까 요 시기에 구월 첫째 주 이 일대에 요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특히 인천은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큰 전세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경기도 아파트 전세는 이천십일 년 이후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어. 인천도 경기도도 어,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 전세는 임대차 삼 법, 전월세 상한제, 전월세 신고제, 계약갱신 청구권이 통과한 작년 칠월 이후에 폭등세를 이어가고 있다. 수도권 아파트 전세는 하반기에도 계속 오를 전망이다. 수도권 전세 수급 지수는 백칠십구 점 일로 전월 백칠십칠 포인트, 백칠십칠보다 이 포인트 이상 높아졌는데, 이게, 어, 영에서부터 이백까지의 지수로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가 백보다 높을수록 수요가 공급보다 엄청나게 많다라는 뜻을 나타내는 건데, 이게 최대치가 이백이거든요. 근데 지금 백구십칠이 나오고 있으니까 얼마나 얼마나 시장, 어, 참여자들이, 어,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턱없이 부족하다라는 걸 피부로 느끼고 있다는 걸 반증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게다가 가을 이사철을 앞두고, 이게 가을 이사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을 이사철이 연결돼서 봄 이사철하고 같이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래 한 구월, 지금 구월이잖아요. 시월 달부터 본격화돼서 내년 이월 달까지 연결이 되면서 이 이사철이 연결이 되거든요. 자, 앞두고 전세값 폭등하는 가운데 금융당국이 대출, 전세 대출 규제를 하려는 움직임까지 있어서 전세 수요자들의 부담은 더욱 커질 상황이다. 이렇게 봐지고, 금융위는 전세 대출을 포함한 가계부채 관리 방안을 확정해서 추석 이후에 발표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금융당국이나 정부 입장에서도 지금 현재 가계부채가 굉장히 크게 큰 폭으로 역대 최대의, 어, 대출, 가계대출 규모가 되다 보니까 이게 향후에 예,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대한민국 경제 전반에 대한 큰 타격을 줄 우려를 있기 때문에 관리를 해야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관리를 하자는 측면에서 어, 규제를 하게 되는데, 근데 이런 규제는 큰 거시적으로 경제 방향으로 보면은 옳거나 이렇게 올바르다고 볼 수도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정책에 의해서 서민들인 전세 세입자들은 전세조차 구할 수 없는 상황에 내몰, 내몰리게 되면은 당장 길바닥에 놨는 상황으로 내몰리는 당사자 입장에서는 이게 경제가 죽든 말든 지금 당장 내, 내가 죽게 생겼는데 이런 상황이 입장 차이가 굉장히 다르게 되는 거예요. 정부가 임대차 삼 법 계약갱신 청구권을 어 이제 삼 법을 시행하면서 세입자를 보호하겠다는 그런 명분을 내놨는데, 실제로는 이 세입자 보호보다는 세입자한테 피해가 많이 돌아가는 결과가 왔고, 그에 따라서 이제 이 그 비판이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 정부 당국도 좀 일찍 그 시장의 목소리를 조금 더 귀 기울여서 이런 것들을 좀 적절하게 조율하는 그런 현명한 정책의 시행이, 집행이 필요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 결과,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결과적으로는 공급이거든요. 공급밖에는 답이 없는데, 지금 당장 이 공급을 어, 시장에 쏟아내게 하려면은 양도세에 대한 부분, 세금에 대한 부분을 건드리지 않고는 해결할 방법이 없는데, 이 세금을 건드리자니 또 이런 또 상대적으로 또 다른 비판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더 좀 과감한 정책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내용이 괜찮았다 생각되시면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